사월부터 전면 시행되는 의료비 영수증 자동제출제 정리에 대한 관심이 뜨겁습니다. 연말정산 시즌이 되면 빠지지 않고 등장하는 고민 중 하나가 바로 의료비 관련 서류 제출이었죠. 하지만 이제는 사월부터 전면 시행되는 의료비 영수증 자동제출제 정리 덕분에 병원에서 받은 영수증을 일일이 챙길 필요 없이 자동으로 간소화 서비스에 반영됩니다. 특히 사월부터 전면 시행되는 의료비 영수증 자동제출제 정리는 국민 편의는 물론 행정 효율성까지 높이는 획기적인 제도로 평가받고 있으며, 사월부터 전면 시행되는 의료비 영수증 자동제출제 정리 내용을 정확히 이해하는 것이 절세 전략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A. 의료비 자동제출제 무엇이 바뀌었나? 기존에는 병원, 약국, 한의원 등에서 진료를 받은 후 종이 영수증을 직접 수집해 국세청 홈택스에 제출하거나 회사에 전달해야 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국민의 동의만 있으면 의료기관이 국세청에 직접 의료비 정보를 자동 제출하게 됩니다. 이는 국세청의 연말정산 간소화 서비스와 직접 연동되어 별도 서류 없이도 환급 대상 의료비가 자동으로 반영되므로 직장인 입장에서 매우 편리한 제도입니다. 제도 시행 시점과 대상은 시행 시점 이천이십오 년 사월 일일부터 전면 시행 대상 기관, 병원, 약국, 한의원 등 의료기관, 전체 제출 주체 의료기관, 국세청 환자 역할, 사전 동의만 하면 자동 반영 도입. 배경, 왜 사월부터 전면 시행인가? 지난 몇 년간 시범적으로 운영되던 의료비 자동 제출제는 일부 기관만 참여하는 제한적 제도였습니다. 그러나 국민적 관심과 요청이 커짐에 따라 사월부터 전면 시행되는 의료비 영수증 자동 제출제 정리를 통해 전국 의료기관으로 확대되었으며 디지털 정부 서비스 혁신과 제이 일환으로 본격화된 것입니다. 소비자가 알아야 할 체크리스트 일. 진료 전병원이 자동 제출제 참여 기관인지 확인. 이. 의료기관의 개인정보 제공 및 전자제출 동의 필수. 삼. 연말정산 누락 자료는 홈택스를 통해 직접 확인 가능. 사. 제출된 의료비 내역은 일월 중순 이후 간소화 서비스에서 확인 가능. 국민이 얻는 실질적 혜택, 불필요한 서류 제출 감소, 환급 누락 방지, 자녀, 배우자, 부모 등 가족의 의료비도 자동 반영, 디지털 복지 서비스와의 연동 가능성 확대. 참고 사이트 국세청 홈택스, 연말정산 간소화 서비스, 건강보험 심사평가원 참여 의료기관 확인, 정부 이십사 정책 상세 정보, 보건복지부 제도 추진 배경 및 향후 계획, 국민비서국비, 연말정산 알림 서비스 결론, 디지털 세정의 진화, 사월부터 전면 시행되는 의료비 영수증 자동제출제 정리는 단순한 편의성을 넘어 국민의 권리를 더 쉽게 행사할 수 있도록 돕는 제도입니다. 절세와 행정 간소화의 의료기관의 업무 경감까지 세 마리 토끼를 잡는 이 제도는 앞으로의 연말정산 문화를 크게 바꿔놓을 것입니다. 지금 바로 병원 방문 시 자동 제출 동의 체크 잊지 마세요.